마을들을 보시면서 한족들이 사는 집 구조하고 중국 사람, 우리 민족들이 사는 집 구조에 대해서 제가 보면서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네, 그리고 여기 쭉 왼쪽에 보시면은 이제 뭐 집들도 나타나고 또 이제 벼농사 재배 쭉 가다 보면은 이제 있습니다. 네, 보이고 우리 민족이 가장 먼저 이주해가지고 해란강 물을 풀어서 여기에다가 벼농사 재배를 했는데 수전 농사를 시작했습니다. 물을 풀어서 수전입니다. 네, 한전 아니고 수전이에요. 물을 해가지고 수전 농사를 했는데 이 벼가 너무 이제 영양 좋아가지고 중국에서 금상을 탔습니다. 네, 그래서 얼마 전에 시진핑이 백두산 천지까지 간 게 아니라 여기 이 마을까지 왔어요. 여기 앞에 있는 마을 있습니다. 그 마을까지 와서 농사를 짓는 모습 직접 논밭에 들어가서 야, 이 벼농사 재배를 어떻게 하냐 시찰하고 그리고 돌아갔거든요. 네, 이분은 여기에 살고 있는 저 우리 민족이 이제 농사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고 야, 정말 대단하다. 그리고 여기는 기후가 분명하고요. 1년 사계절 기후가 분명하고 봄, 여름, 가을, 겨울. 네, 그리고 땅이 비옥하고 땅이 좋아서 예전부터 우리 민족이 그런 뭐 이유로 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이제 넘어와서 농사도 짓고 네, 그렇게 개척을 해서 살아온 터입니다. 그래서 1년에 일모작을 합니다. 일모작을 하는데 다른 뭐 남방도시 보면 어때요? 이모작, 삼모작 날씨 때문에 거기는 빨리 농사를 지어가지고 수확을 해서 팔아서 돈을 벌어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여기는 꼭 일모작밖에 못합니다. 그래서 그 모든 영양가가 네, 바로 이제 이 농산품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잎살도 네, 정말 기름기가 잘잘 넘치고 영양가가 이제 많아서 중국에서는 가장 비싸게 팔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남방에 이제 보면은 알량미 아시죠? 네, 부실부실해서 그냥 입안에 넣을 필요가 없이 이러면은 밥알들이 막 날려서 네, 들어와요. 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하루에도 밥을 5대, 6대를 먹어요. 중국 사람들 어때요? 밥 먹는 게 상에 앉아서 먹질 않고 예, 다니면서 먹어요. 예, 들고 다니면서 먹어요. 심심할 때 밥 먹고 나서 돌아서면 또 배가 고프니까 근데 자주 이제 먹죠. 근데 여기는 예, 이제 쌀이 좋다 보니까 조금만 먹어도 예, 우리가 영양가가 있고 네, 그러다 보니까 여기 있는 사람들 피부도 예, 아주 이제 깨끗하고 좋고 그리고 또 하나 있는 게 우리 기술이 좋아요. 요즘에는 밥을 할 때는 한국의 기술을 가지다가 같이 이제 밥을 짓죠. 네, 전기밥솥, 압력밥솥이죠. 예. 한국에서 오는 분들마다 선물로 전부 다 전기밥솥을 합니다. 그리고 원하는 게 또 그거고요. 예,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가면 또 밥솥을 바꿉니다. 교체를 합니다. 예. 점점 이제 좋은 밥솥들이 이제 나오고 하니까 중국 사람들이 제일 먼저 한국에 가서 갖고 오는 게 밥솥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연변에 있는 사람들은 집에 밥솥이 3개에서 4개 있습니다. 오는 사람마다 다 선물 갖다 주고, 네, 그러다 보니까 그 밥솥에다 또 밥을 하면은 정말, 네, 예, 기름기가 찰찰 넘치고 맛있죠. 네, 그런가 하면은 또 우리 한국 사람들이 우리 중국에 왔다가 갈 때 가지고 가는 게 있어요. 뭘 제일 많이 가지고 와요? 예, 참깨를 제일 많이 가지고 가더라고요. 예전부터 관광보다 더 중요한 게 참깨입니다. 우리 참깨 언제 사노? <laughs> 참깨 언제 사노? 하면서, 예, 자꾸 이제 따라다녔는데, 정말 참깨도 어찌 보면은 어디 여러분들이 아마 이제 중국 관광을 많이 다니셔서 이제 알겠지만 어디 가나 다 연변이라 이런 말을 많이 하죠. 연변의 농산품입니다. 연변의, 예, 참깨입니다. 이런 말들을 굉장히 많이 하는 이유가, 예, 바로 여러분들이 이제 보신 이 농사하는 지역에서 이런 좋은 물건들이 이제 나오다 보니까 아마 이제 연변 저 농산품이 제일 1등이 아닐까. 네, 하지만은, 네, 농산품이 연변에 제일 좋지만은 또한 가짜가 굉장히 많아요. 네, 근데 우리 한국 분들은 참 대단하신 게 어쩌면 가짜만 잘 골라서 이제 사가지고 가더라고요. 예, 정말 대단하십니다. 예, 왜냐면 좀 싸구려 물건들만 이제 자꾸 이제, 예, 뭐 여기 10,000원에 몇 개 뭐 이러면은 거기에 유혹이 <laughs> 돼가지고 거기 가서 오 그런가 해가지고 이제 사서 나중에 한국에 가봤더니 개판이에요. 왜? 예, 참깨도 가공을 합니다. 예, 묵은 몇 년 묵은 참깨를 가지다가 이제 가공을 하게 되면은, 예, 핵깨처럼 그렇게, 예, 좋아 보이기도 하고, 그러면 이제 나 가서 이제 기름을 짜려고 하면은 기름도 안 나오고, 그리고 이제 방부제를 넣고, 또 어떤 사기꾼들이 있냐면 저 모래를 갖다가 이제 보이지, 육안으로 볼 때는 보이질 않는데 나중에 가서 이제 보면은 모래가 막 있고, 예, 그늘 속에 가지고요. 그래서 정말 이제 잡상인들은 어디 가나 다 있습니다. 예, 어디 가나 다 있어요. 우리 뭐 호텔에도 있고 좀 뭐 관광지에도 있고 어디 가나 잡상인들이 다 있는데 정말 자칫하면은 여러분들이 정말, 예, 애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까지 들고 가는데, 예, 완전히 이제 개판이 그런 것들을 이제 살 수가 있으니까 꼭, 네, 조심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참깨도 마찬가지고 우리 백두산 오시면은 정말 이제 좋은 저 물건들이 많아요. 목이버섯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우리가 식사 때 목이버섯이 나와요. 근데 목이버섯이 어디에 좋냐? 폐를 씻어주는 작용을 합니다. 우리 담배 태우시는 분들 많던데요. 이번에 보니까 한국에서 담배를 못 태우게 하는데 어떻게 돼서 이번에 이렇게 많은 <laughs> 분들 담배 태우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때라고 하기보다는 그래도 이제 담배 태우시면서 우리가 이제 좋기는 목이버섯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드시면은 폐가 더 깨끗하지 않을까. 근데 드시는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먹냐면 이걸 목이버섯 약간만 물에다 이제 담가도 이제 부풀어요. 엄청 크게 부풉니다. 그래서 그걸 냉장고에다 이제 넣었다가 시원하게 여름철에 산보 갈 때도 그렇고 여름철에 집에서 이제 반찬도 이제 부족할 때, 예, 목이버섯을 이제 잠깐 불려서 냉장고에 넣으면 시원하게 되는 걸 그거 가지다가 간장에다가 와사비를 풀어서, 예, 이렇게 이제 찍어서 드시면은 정말 아삭아삭하면서 개운하게, 네, 맛있더라고요.
예, 익히지 않습니다. 예, 그냥 물에다 이제 한참 담그면 여기 만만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그걸 가지다가 냉장고에 놓으면 시원하게 그렇게 이제 찍어서 드시는데, 예, 그런 목이버섯도 있고, 뭐 백두산 야생잣, 우리 한국의 가평잣이라죠. 근데 예, 가평잣은 정말 저리 가라 할 정도로 백두산 야생잣은 예, 아무리 많이 드셔도 쏘게라지 않습니다. 예, 그런데 고소하고 정말 맛있고, 뭐 이런 정말 연변에 오시면은 농산물 보면은 잎담배 농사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 내려오면은 과수농장, 예, 아까부터 과수농장이 있었어요. 예, 좀 이따 또 그냥 나타납니다. 과수농장이. 예, 과수농장이 있고 대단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뭐 벼농사 재배, 예, 그리고 저 우리 참깨 농사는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 지나가는 저 길에는 이제 없고 훈춘 지역에 또 전문적으로 재배합니다. 그리고 눈에 많이 이제 띄우는 게 옥수수. 옥수수 농사가 굉장히, 이게 다 옥수수예요. 지금 보시는, 예, 옥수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왜 옥수수가 이렇게 많냐 하고 이제 물어보시는데, 예, 정말 여기 이제 옥수수가 정말 맛있어요. 근데 찰옥수가 맛있습니다. 예, 근데 가끔 우리 손님들은 자칫해서 이제 잘못 사시는 분들이 많은데, 예, 지금은 옥수가 아직 뭐 나오지 않다 보니까 햇옥수 이제 나오면 굉장히 맛있어요. 맛있는데, 예, 그냥 뭐 설탕도 넣지 않고 그냥 삶아서 드시는데 이게 엄청 달고, 예, 맛있습니다. 근데 예, 찰옥수도 있고 매옥수가 굉장히 많은데요. 사료로 쓰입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많이, 예, 옥수수가 많냐 이렇게 질문하시는데요. 이 옥수수는 전부 다 중국에서 사료로 쓰입니다. 예, 중국이 가축들이 이제 많다 보니까 이 사료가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 옥수수 농사는 나라에서 전부 다 회수를 합니다. 예, 나라에서 이걸 가지다 가니까 또 옥수수가 잘 자라요. 잘 자라니까 뭐 절대로 미치는 농사가 아닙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옥수수 농사를 굉장히 많이 하고, 그리고 옥수수가 여러분들 혹시 그 옥수수 쌀을 드셔봤어요? 밥 드실 때? 예, 여기 있는 분들은 옛날에는 먹지를 못해가지고 옥수수 쌀만 잎살이 없어서 옥수수 쌀만 이제 먹고 살았는데, 요즘에는 오히려 그게 구수하다 이제 해가지고 옥수수 쌀을 밥 지을 때 약간씩 이렇게 같이 넣습니다. 예, 같이 넣다 보면은 나중에는 저 흰 쌀하고 노란 쌀이 이제 합쳐서, 예, 구수하게 맛이, 예, 밥이 이제 되더라고요. 그리고 옥수수 쌀을 이제 굉장히 많이 먹고, 또 옥수수 국수가 있습니다. 예, 옥수수 가지고 이제, 예, 면을 해가지고, 예, 이제 온면을 만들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우리 한국에서 절대로 드실 수가 없는 그런 음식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그래서 이 변동